구독자 여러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정마다 예, 다 모두들 그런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날들 되십시오. 오늘은 예, 2023년 1월 1일 예, 기미일입니다. 예, 1월 1일부터 간여지동의 날이네요. 예, 그래서 배신 사기가 많은 그런 일주입니다. 자, 기일은 갑일을 좋아하죠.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갑자일을 좋아하시고요. 이것을 각기합토라고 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들 아주 온순하고 내성적이고 총명하고 보수적인 그런 사람들이죠. 오늘 양띠는 뭡니까? 돼지띠 만나 좋죠. 토끼띠 만나 좋고 말띠 만나 좋습니다. 그러나 쥐띠를 싫어하고 소띠를 싫어하고 같은 양띠도 싫어하죠. 자, 기일은 을이를 싫어하죠. 을기충입니다. 을사, 그죠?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을축일을 싫어하겠죠. 자, 오늘 태어나서 직업이 철학자, 교수, 강사, 건설업, 전기업, 중기업, 임대업, 숙박업, 식당업이 좋겠죠. 건강은 허리, 위장병, 그죠? 외도, 배신, 사기, 어부증, 어처증, 비염, 축농증을 주의해야 되는 그런 일주네요. 자, 오늘도 띠별 운세 또 들어가 볼까요? 자, 봅시다. 1월 1일 예, 기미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시오. 자, 쥐띠 볼까요? 쥐띠, 그죠? 잠이 온진이죠. 예, 온진살 뒤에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아주 섹시하고 순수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매매 우리 사원 학업은 아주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고, 사업 예, 금전 좋죠. 그러나 오전에는 이별수가 있어서 예, 입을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세요. 자, 소띠 충미충입니다. 야, 이별 뒤에 상남자, 그죠? 미남이 나타났네요. 잘생긴 남자가 들어옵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 아, 운명의 나찬 남자가 나타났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사업은 금년으로도 좋네요. 자, 토끼띠 볼까요? 토끼띠, 그죠? 예, 아, 역시 그죠? 해몸이 삼합이 되어서 돈 많은 그런 남자가 나타나고요. 잘생긴 남자네요. 예, 그러고 연애운 결혼이 좋고 사업은 매매운 금전은 다 좋죠. 그래서 토끼띠님들 오늘 만사에 형통이 되는 그런 날입니다. 용띠 볼까요? 용띠도 <laughs> 금전운이 수두룩하네요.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좀 꼴보기 싫다고 나오네. 그지? 연애운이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말띠 볼까요? <laughs> 말띠도 만나긴 만났네. 그죠? 여기도 꼴보기 싫네요. 연애운이 좀 꼬이고 결혼이 좀 꼬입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요. 사업은 금년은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은 좋은 날입니다. 자, 양띠가 양날을 맞았습니다. 꽃피는 봄이 오네요. 드디어 이제 가정을 이뤘습니다. 결혼이 좋습니다. 연애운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사업은 금전은 좋습니다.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자, 원숭이 띠 볼까요? 원숭이 모한사가 불타오르는 그런 날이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요. 수술 좋고 아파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이 좋습니다. 자, 닭띠 볼까요? 닭띠. <laughs> 닭띠도 오늘 좀 구설수가 있고 낙상이 있고요. 약간의 꼬이는 그런 운이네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구설수를 주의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조용한 하루를 보내십시오. 닭띠님들은. 자, 개띠 볼까요? 개띠 축술미 삼행살이죠. 역시 이별 뒤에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요. 다시 그죠? 오전에 꿀꿀했는데 오후에 전화위복이 됩니다. 예, 연애운이 좋아져 결혼이 좋고요. 사업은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빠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이 좋습니다. 오전에는 구설수를 주의하세요. 자, 돼지띠 해몸이 삼업이죠. 역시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싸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 청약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그런 날입니다. 사업 금전도 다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자, 오늘은 대망의 1월 1일 모든 가정마다 예, 부자 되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날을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팔봉쌤 TV입니다.